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월요일 말씀을 나눌 장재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암행어사 출도야. 이 말은 조선시대 왕이 임명한 암행어사가 부패한 지방의 관리들을 몰래 잡으러 왔을 때 그의 신분을 밝히며 외치는 소리입니다. 그의 마패를 보여주며 이 말을 외치면 그 누구도 나설 수 없습니다. 암행어사 출도야. 이 말을 들으면 그곳에 있는 모든 관리들과 사람들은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암행어사의 등장이자 왕이 임명한 권세가 그곳 가운데 가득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왕보다 더 높은 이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말씀을 선포하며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오늘도 말씀으로 선포하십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나사로야 나오너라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그러자 유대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보시오, 그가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러나 그들 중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신 분이 이 사람을 죽지 않게 하실 수는 없었다는 말이오? 예수께서는 다시금 속으로 비통하게 여기시며 무덤 쪽으로 가셨습니다. 무덤은 입구를 돌로 막아놓은 동굴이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돌을 옮겨 놓아라. 죽은 사람의 누이 마르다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주여, 그가 저기 있은 지 사 일이나 돼 벌써 냄새가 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라고 내가 네게 말하지 않았느냐. 사람들은 돌을 옮겨 놓았습니다. 예수께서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내 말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내가 압니다. 그러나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은 여기 둘러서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죽었던 나사로가 나왔습니다. 그의 손발은 베로 감겨 있었고 얼굴은 천으로 싸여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풀어주어 다닐 수 있게 하라.
죽은 나사로의 곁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사람들은 수군댑니다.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신 분이 이 사람을 죽지 않게 하실 수는 없었는가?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신경 쓰지 않으시고 무덤 쪽으로 더 가까이 가셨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돌을 옮겨 놓아라. 죽은 사람의 누이 마르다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주여, 그가 저기 있은 지 사 일이나 돼 벌써 냄새가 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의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치우라고 명령하십니다. 죽은 나사로가 다시 나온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말합니다. 무덤에 들어간 지 사 일이나 지나서 냄새가 납니다. 믿음이 부족한 고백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믿음 없는 자들에게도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혼자서 돌을 옮기시고 나사로를 살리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결코 혼자 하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에게 돌을 옮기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작은 순종과 행동으로 주님의 일에 함께 참여하기를 바라셨고, 그로 인한 놀라운 영광에 모든 이들이 함께 동참하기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라고 내가 네게 말하지 않았느냐. 믿음이 부족한 마르다에게 말씀하십니다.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다는 것, 이것은 이전에 이 말씀을 의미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부활, 생명, 그것들이 하나님의 안에서 영광으로 우리에게 임한다고 하는 것, 그것은 믿는 자들에게만 해당됩니다. 아무리 주님을, 주님의 기적을 두 눈으로 목격하고 놀라운 일을 경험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마음 중심에 믿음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늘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믿음의 돌을 옮기는 놀라운 순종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순종의 역사 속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기적을 느끼게 해 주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가 내려집니다. 그러나 나사로의 기적 사건 가운데 그 시작과 끝을 보고 있던 다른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고 계속해서 나쁜 감정을 품게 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돌을 옮기는 신앙을 요구하십니다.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순종, 그 행함의 믿음 안에서 우리는 더 크고 놀라운 주님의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에 누리는 새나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돌을 옮겨 놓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사람들의 순종, 이제는 예수님의 차례입니다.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내 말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내가 압니다. 그러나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은 여기 둘러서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시작됩니다. 이 기도의 목적, 그것은 분명했습니다. 그가 나사로를 살리는 그 이유는 먼저는 그가 죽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죽기 전부터 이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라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다시 선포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가정을 위로하려고 모였지만 이 모든 사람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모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고 계십니다. 우리가 모르는 그분의 계획이 우리의 삶 속에 있음을 늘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는 동참해야 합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죽었던 나사로가 나왔습니다. 그의 손발은 베로 감겨 있었고 얼굴은 천으로 싸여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풀어주어 다닐 수 있게 하여라. 예수님께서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이제 무덤을 향해 선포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 말씀과 함께 나사로는 붕대, 붕대를 감은 상태 그대로 무덤에서 걸어 나오게 됩니다. 그가 부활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선포에 그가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콕 집어서 말하지 않고 그냥 나오너라 라고 말했으면 무덤에 있던 모든 자들이 나왔을 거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신 주님, 땅이 있으라 말씀하신 주님, 그 말씀에는 창조주의 능력이 있어 놀라운 기적, 창조의 사건이 있습니다. 이 말씀의 능력은 창조의 사건으로 끝나지도 않고 지금 이렇게 나사로를 살리는 사건으로도 끝나지 않았으며 지금 우리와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우리 역시도 말씀 안에서 놀라운 기적과 주님과의 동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움과 죄악 속에 살던 자들이여, 죽음과 실패 속에 좌절하던 자들이여, 나오라. 그런 주님의 음성을 믿으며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모든 새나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죽은 나사로에게 선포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중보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